안녕하세요. 대박파파입니다. 사월 이십팔일에 청약하는 오가노이드사이언스 간략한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투자증권이 공모가보다 높은 가격으로 취득을 했다고 합니다. 갑자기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사월 이십팔일은 세크가 상장하고요. 오가노이드사이언스 마지막 날 청약이 진행되겠습니다. 나우로보틱스와 원일 같은 경우는 화요일 날 이제 어, 환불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돈은 사용할 수가 없고요. 뭐 다른 청약이 있, 다른 대출이 가능하시면 오가노이드 사이언스에 활용하고 화요일에 들어온 돈으로 바로 상환할 수 있다면 뭐 이렇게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공모 개요를 보면 한국투자증권 단독 청약 종목입니다. 밴드 상단이 이만 천 원인데 이만 천 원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삼십만 주기 때문에 균등도 그렇게 많지 않게 뭐 한 주 정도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한 주도 아마 추첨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균등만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계좌수가 많아야 유리하실 것, 유리하실 것 같습니다. 오가노이드라고 하는데요. 아, 이게 오타가 났네요. 오가노이드입니다. 오르간이라고 하는 이 장기, 그리고 오아이디라고 하는 이 유사, 그 장기와 유사한 이런 회사명을 가지고 있고요. 이 오가노이드의 사업의 내용은 어, 재생치료제, 그리고 오디세이라고 불리는 신소재 평가라고 하는데요. 어, 신약이나 식품, 화장품 등에 사용되는 솔루션인데, 이게 지금 미국 에프디에이 관련해서 현재 많은 뭐 모멘텀을 받을 수 있다라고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씨디엠오 사업도 진행하고요. 뭐 독성평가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진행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어, 재생치료제와 신소재 평가가 주, 어, 주 사업인 것 같은데, 이 신소재 평가가 신약 개발 사업에서 활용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우선 적자 기업이고요. 기술 특례 상장으로 들어왔습니다. 좀 특이한 게 혁신 기술기업 중 초격차 기술 특례라고 해서 이 기술 평가를 이제 신용평가사에 받는데, 두 개의 등급 기관 중에 한 개는 A, 어, 한 개는 A, 다른 한 개는 비비비를 어, 취득하여서 초격차 기술 특례를 통해서 기술 평가를 진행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초격차 기술 평가가 최초라고 하는데요. 음, 국가첨단 전략산업 경쟁력 강화 및 보호에 관한 특별조치법, 즉 정부에서 이 기술을 좀 보호해야 할 만한 사업이다라고 인정해주는 제도를 통해서 상장을 시도하고 있다라는 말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술특례 상장이면은 사실 어, 삼에서 오 년 정도 상장 폐지 요건에 부합되더라도 상장 폐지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대부분 환매 청구권이 없습니다. 그런데 안 해도 되는데, 네, 안 해도 되는데 환매 청구권을 했다라고 나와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 이제 투자 위험 관련된 그 이제 증권신고서에 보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삼 개월 환매 청구권을 주었습니다. 공모 청약 투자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은 이제 환매 청구권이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기술력 관련해서 제가 하나하나 분석하는 것은 큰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카이스트와 함께 세미나를 이용해서 세미나를 해서 카이스트 본원에서 이제 바이오 차세대 바이오 혁신 관련된 세미나를 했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어, 동물과학의 새로운 지평이라고 하는, 즉 오가노이드 관련된 어, 내용이 동물과학의 새로운 지평이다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고 있고, 카이스트가 국내 오가노이드 연구 생태계 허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 보니까 이 오가노이드 관련된 사업을 국가에서도 정부에서도 굉장히 밀어주는 사업이고, 그 회사 중에 하나가 오가노이드 사이언스고 카이스트와도 협업하고 있다라고 어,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현재 미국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에서 단일 클론 항체 및 기타 약물에 관한 동물 실험 요건을 단계적으로 폐지한다라는 어, 이야기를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온코크로스, 신테카 바이오 등 종목들이 주목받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어, 테마라는 것이 꼭 직접적 수혜가 아니라도 이제 좀, 어, 시세가 올라가기도 하잖아요. 근데 오가노이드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직접적인 관련이 있을 것 같긴 한데요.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뭐 정말 좋다, 뭐 투자를 길게 가도 된다 이렇게 볼 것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이 동물 실험을 이제 필수, 필수 절차로 여겼는데 결국 폐지하는 거잖아요. 즉, 이 동물 실험이 어, 효과가 별로 없다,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오가노이드 사이언스에서 하는 그 오디세이 그 플랫폼 기술이 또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를 저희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확정적으로 이렇게 발표했으니 무조건 좋다라고 보기보다는 어, 주식으로서 약간 모멘텀을 받을 수 있는 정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 기업이 정말 뛰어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아마, 어, 이 기업에 대한, 어, 이제 오디세이 그 플랫폼에 대한 공부를 깊게 하셔서 이제 많은 높은 수준을, 어, 얻으셔야 이제 투자를, 장기 투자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공모주는 단기로 이제 청약하고 바로 매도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 정도 모멘텀만 있어도 주가에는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어, 온코크로스 같은 경우에는 상장을 한 이후에 시세가, 어, 상장 때보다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모멘텀들이 나와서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여기에 보면은 에프디에이 동물 실험 폐지는 직접 수혜는 물음표다, 뭐 정책과 무관하다, 뭐 이런 식의 얘기가 있거든요. 그렇지만 모멘텀만 받으면 이렇게, 어, 주가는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는 온코크로스보다는 조금 더 관련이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모멘텀 정도로 확인하고, 어, 큰돈 투자는 반드시 깊은 공부를 통해서 결정하셔야 된다는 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재무 정보를 보시면 지난번 자본 잠식 기업도 나오고 했는데 로킷헬스케어 같은 경우 자본 잠식이라고 말씀드렸죠. 이게 대부분, 어, 공모 직전에 기술특례 상장 재무구조입니다. 거의 다 비슷합니다. 네. 어떤 거냐면 적자가 계속돼서 자본 잠식인데 투자를 받아서 자본잉여금으로, 네, 무슨 증자를 하든 뭐 투자를 받든 어찌됐든 여기서 자본 잠식을 꺼내놓고 이제 상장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이익잉여금이 적자지만 자본잉여금이 딱 뻥튀기 되면서 여기에서 이제, 어 약간 자본 잠식을 막아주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대부분 재무구조를 이제 최소한 스타트 지점에는 갖다 놓고, 어 시작을 하는데, 로킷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아예 뭐 저 뒤로 빼버렸죠. 출발선에서. 어찌됐든 단기 순이익은 나오지 않고 재무구조가 썩 좋진 않지만 최악까지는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주주 구성을 보시면요, 좀 괜찮다고 봤던 거는 바로 이 부분이었습니다. 기타 기존 주주는 육십만 주가 있는데요. 그리고 다른 기타 기존 주주 중에 확약되는 물량이 훨씬 많은 이백팔십만 주 정도가 됩니다. 이백팔십만 주와 육십만 주, 즉 이 기존 주주들의 엄청난 물량이 다 잠겼다는 것이죠. 그것은 이 기업들을, 어, 여기에 투자하고 있는 기업이나 기관들이 굉장히 이 종목을 뭐 좋게 보고 있다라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고요. 시가총액은 조금 큰 천삼백육십육억 원이고 유통 물량은 나쁘지 않은데 기존 주주 있는 것이 살짝 아쉽다. 완전 베스트는 아니, 아니지만 그래도 청약할 만한, 어, 구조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수요 예측의 결과는 열기가 뜨거웠네요. 이천이백팔십칠의 건수가 있었고 경쟁률은 천 대 일이 넘어갔습니다. 가격 제시도 상단 초과까지 포함해서 구십팔 퍼센트 거의 뭐 다 오버됐고요. 가격도 좋게 써낸 것 같고, 아쉬운 건 의무보유 확약 물량이 한 자리 때려서 아쉽지만 이것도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채, 제일 최근에 유상증자했던 이, 어, 제일 비싼 가격으로 했던 게 바로 한국투자증권인데요. 무상증자가 사천구백 퍼센트라고 하니까 저는 나누면 삼만 이천 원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 증권신고서에 보니까 삼만 천구백 원 정도의 한국투자증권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만 천 원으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관보다도 훨씬 싸게 살 수 있는 몇 안 되는 찬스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미국 에프디에이와 관련된 수혜주, 그래서 괜찮은 모멘텀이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렇다고 해서 몰빵해서 쭉 쥐고 있어야 된다는 그런 내용은 아닙니다. 적자 기업이지만 환매 청구권을 주는 양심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한국투자증권의 높은 가격에 물린 종목이다. 그래서 이만 천 원이면 괜찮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바이오 기업이라 valuation은 무의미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멘텀이 있고 환매 청구권이 있고 가격적으로는 기관보다 좋고 여러 가지 것들을 확인했을 때 비례 청약해도 괜찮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랜만에, 어, 제 아내에게 대출을 실행하라고 얘기를 할까 합니다. 환매 청구권이 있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